진짜 이상해요. 한국에서 아이돌은 아티스트와 별개다라는 어떤 뉘앙스가 있잖아요.
정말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예, 그거예요.
네.
네.
뭐 어떤 콘서트장을 가든 뭐 행사장을 가든 어디를 가도 그 아티스트라는 그 글씨가 쓰여진 그, 그 뭐지 팔찌든 목걸이든 이런 걸 줘요.
네. 그쵸, 그쵸. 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.
아티스트에 모두가 아티스트지만 왠지 그 좀 별개다라는 뉘앙스가 있어요.
맞아요.
위너는 사실 이런 전형적인 아이돌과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이런 인식들 때문에 한계로 느껴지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엄청나게 많고요.
네.
그러니까 음악을 저희가 내고 있는 음악을 그냥 음악으로 들어주시면 될 부분을 아이돌은 이래야 하기 때문에 아, 이건 너, 너네 왜 이런 노래를 들고 아, 나와?
네.
약간 이런 인식도 좀 있고요.
그러니까요. 그런 틀이 있어요.
네. 그게 너무 심하, 생각보다 더 심하더라고요.
네. 이러면 안 돼!
<laughs> 예, 예, 예.
이라는 게 있다니까요.
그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지금 계속 활동하고 있는 목표 중에 하나예요.
음.
그 편견들을 깨부시고 어, 아이돌들이 그냥 아이돌 음악도 어, 그냥 그 음악으로 그냥 어, 사람들에게 뭔가 전달이 되는.
음. 네. 음. 네. 아, 그러니까 이거를 저도 이건 아 그냥 저 혼자 한 생각인데 아 이건 싸워야 한다.
네.
아 뭐 굳이 이게 뭐 싸움은 아니고 전쟁도 아니지만 아 이거는 조금 굳이 비유해서 싸움이라는 표현을 쓴 건데요.
<laughs> 네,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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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네. 네.
뭔가 진짜 깨부신다.
네.
뭔가 이런 표현도 쓰셨지만 조금 이런 인식을 조금 타파할 만한, 그러니까 모두 모든 아이돌 아티스트 분들이 다 그 어떤 다 동일한 인식이 대중분들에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진짜 독자적인 그 뭔가 창작을 하는 아티스트들은 어떤 인식에 가로막혀 있으면 안 된다.
네. 네. 네, 네, 네. 네.
뭔가 그런 것들을 계속 넓혀가려고 해야 한다.
음, 그쵸.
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는 부분이에요.
네.
사실 대중의 인식이 좀 달라졌으면 싶은 부분이에요.
네, 너무 좀, 네, 꽉 막혀 있는 분들이 계시죠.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뭔가 아이돌 팬 문화라는 게 그냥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좀 아직까지도 무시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적어도 그러니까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런 소리를 안 들었으면 좋겠어서 제가 정말 바른 사람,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돼서 남들이 누구나 대중들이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돼서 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주는 거에 대한 걸 부끄럽지 않게 여겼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